자, 지금 정적이 엄청 많이 생겨서 3, 2, 1.
꼬구리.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죽지도 않고 또 돌아왔습니다. SNS에서 퍼지고 있는 무분별한 실험 영상들, 과연 진실일까 아니면 거짓일까? 낱낱이 파헤치는 꾹TV의 진실 혹은 거짓 6, 7 탄입니다. 몇 탄이야? 자, 과연 오늘은 어떤 진실 영상들이, 어떤 거짓 영상들이 여러분들을 속이고 있을지 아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죠. 출발.
꼬구리. 자, 첫 번째로는 자동 회오리 비누방울입니다. 자, 자동 회오리 비누방울. 지금 제목만 들어도 지금 괴상하거든요. 어떤 영상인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 초록색 물 뭐야? 와, 저거 진짜 오랜만이다. 저 스프링 장난감. 이야, 뭐야, 거품이 생겼어. 아, 저기다가 비누방울을 불어. 그래서 와! <laughs> 뭐야! 그 초록색 물이 있었는데 그게 세제 같아요. 비누방울 물. 스프링 장난감을 집어 넣었다가 딱 빼니까 되게 신기하게 비누방울 벽이 생겼죠. 거기다가 비누방울을 불고 밑에를 터트리니까 자동으로 회오리를 치면서 이제 비누방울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과학적으로 접근했을 때 뉴턴의 법칙이죠. 중력에 의해서 파타고라스 정리해가지고 밑으로 떨어진다. 잡소리 집어치우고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옛날에 쓰던 비누방울 물이 있어서 갖고 왔고요. 스프링 장난감 요것도 가지고 왔고요. 빨대까지. 자, 일단은 여기 스프링에다가 자, 이 비누방울 물을 좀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쫙. 우와! 오, 이런 식으로 비누방울 벽이 생겼습니다. 오, 되겠는데 이거? 자, 이런 식으로 벽을 만들어준 다음에 중간쯤에다가 비누방울을 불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비누방울 보이시죠? 자, 밑에 터뜨려 볼게요. <laughs> 야, 이거 진짜 되는 거구나! 이게 되는구나. 와, 오, 신기하다. 착. 오, 재미는 없다. 자동 회오리 비누방울은 진실이었네요.
꼬구리.
자, 다음으로는 연필로 전구 켜기입니다. 연필로 전구를 킨다라. 벌써 거짓 냄새가 아주 그냥 펄펄펄 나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종이에다가 저렇게 연필로 그린 다음에 건전지를, 와! <laughs> 이제 건전지를 딱 대고 이제 나머지 끝에다가 전구를 대니까 그 전기가 흘러가지고 전구가 켜진다라. 거짓말 좀 치. 잠깐만, 이게 가능할 것 같기도 한 게 요 연필 심에는 흑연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전기가 굉장히 잘 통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가능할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준비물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건전지하고 이렇게 종이하고 미니 꼬마 아주 귀여운 전구하고 그 다음에 연필. 요거 사이즈대로 이제 지금 전선을 그려줘야 되거든요. 아까처럼 똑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선을 그려줬습니다. 요거를 이제 여기다 대주면 된다는 거냐? 자, 한번 빛이 나는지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이게 빛이 나는 건가? 불 한번 꺼볼게요. 불. 오케이, 요 정도면 됐어. 자, 다른 전구를 지금 들고 왔거든요. 3, 2, 1. 와, 이거 보이죠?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잠깐만, 여기다가 손가락 대도 전기도 오르는 건가 그러면?
전구로 연필 켜기. 아무튼 진실이네요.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풍선으로 핸드폰 충전입니다.
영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을 머리에다 막 비벼. 엄청 비벼. 그 다음에 콧구멍에다 왜 꽂아? 충전기 콘센트를 그냥 콧구멍에다 꽂으면은 이제 충전이 된다. 이 꾹피셜로는 이거 가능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꽂으면 된다는 거잖아. 딱 꽂았을 때 띠용 하고 소리 나면서 딱 켜져야 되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나게 비빕니다. 자, 지금 정전기 엄청 많이 생겨서 콧구멍에 꽂아! 머리에다가. 자, 그럼 비비면서 한번 코에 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 공급되고 있습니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되는 줄 알았네. 마지막 한 번만 꽂아볼게요. 3, 2, 1. 에이.
풍선으로 핸드폰 충전하는 영상은 거짓이었습니다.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귤에다가 폭죽을 터뜨리면,
귤에다가 폭죽을 터뜨리면 아주 기이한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한번 영상부터 살펴보도록 자, 귤에다가 저 스프링클러인가 스파클링.
하겠습니다.
와, 뭐야? 스파클라를 꽂아가지고 이제 불을 붙이니까 귤이 주황색으로 빛이 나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자, 일단은 저희 집 신발장에서 찾은 다행히 스파클라가 있더라고요. <laughs> 자, 이 스파클라를 꺼내가지고 가운데다가 사정없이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요런 유리병 위에다가 살포시 얹어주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불 꺼, 불 꺼. 좀 안 보여도 이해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불 붙입니다. 오, 됐다, 됐다. 자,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과연 <laughs> 이거 무조건 돼. 자, 과연, 자, 과연, 오! 안 된다! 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어! 정확하게 가운데로 꽂아야 된대. 자, 이런 식으로 정중앙에다가 딱 꽂아주고 그 다음 키는 거야. 자, 보세요. 오, 드디어 들어갑니다! 들어갔어! 오, 이거 봐! 우와, 대박! 이렇게 가운데를 타고 들어가는 거야! 이야!
귤에다가 폭죽 꽂는 영상은 거짓이었네요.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거짓이야, 거짓!
꼬고리. 자, 마지막으로 면봉 드디어 하늘을 날다.
자, 면봉이 하늘을 난다. 한번 영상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를 접어가지고 날개를 만들어줘.
면봉에다 붙여. 날개를. 면봉 앞에다가 물을 묻혀. 날려와! <laughs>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면봉에다가 날개를 그려가지고 잘라가지고 딱 붙인 다음에 싹 날리니까 너무나 잘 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자, 재료는 이런 식으로 면봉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두꺼운 종이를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적당한 크기로 일단은 종이를 좀 잘라주고요. 자, 요것을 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반으로 사부작 접어준 다음에, 자, 여기다가 이제 날개, 앞날개, 그 다음에 뒷날개 이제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날개 요 가운데에다가 싹 붙여주고요. 자, 그리고 뒷다리 날개에도 이런 식으로 싹 붙여줍니다. 오케이, 정확하죠? 정확하게 딱 여기 싹 벗겨. 뒷날개에도 이런 식으로 싹 붙여줍니다. 똑같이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제 요 앞부분에다가 이제 물을 묻혀줘야 되죠?
과연 잘 날지 한번 날려보도록 하지.
자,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너의 하늘을 나는 꿈을 이뤄, 면봉아! 가라! 잠깐만. 아, 잠깐만요. 제대로 못 날렸어. 잠깐만요. 다시 한번. 3, 2, 1. 오! 생각보다 잘 날아. 3, 2, 1. 오, 이거 봐. 막 이러 하면서 날아갔어. 조금 더 세게 날려볼게요. 저기 문 쪽까지 날아가게. 3, 2, 1. 어디 갔어? <laughs>